이제 하체 리드, 하체 쓰임을 얘기하는 거예요. 근데 애석하게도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감각과 능력과 표현이나 이런 것들은 클럽을 잡고 있는 이 손밖에 없어. 그래서 어떻게 우리 골프를 치게 되냐면 이 손밖에 없으니까 손이 계속 먼저 가버려요. 이렇게. 몸은 1도 안 쓰고. 자, 그래서 하체 쓰임을 어떻게 되는 거냐? 첫 번째 느껴야 될 거. 자, 어드레스 한 상태에서 이렇게 헤드 면이 가야 돼요. 면. 날은 뭐냐? 자, 이게 날이죠. 얘 면이고, 맞죠? 면, 날. 손목이 돌아가면 날. 왼손목이 돌지 않으면 면. 3시까지만 참아줘, 천천히. 3시까지 그냥 면으로 가요. 안 좋은 거 해볼게요. 날. 맞죠? 3시에서 확인하면 돼. 아, 면이네. 이건 날이네. 자, 3시까지 면. 됐어요. 이 상태에서 여기가 어드레스야. 자, 마음 준비를 하고 여기서 무조건 스피드 낼 거야. 그럼 하체 쓰임은 백스윙이 다 가기 전에 미리 준비해서 내가 하체를 하면 공을 치는 느낌인 거예요. 두 번째. 자, 이 느낌은 하체 리드를 알았어. 이제 하체가 이렇게 이렇게 써지는 걸 알았어요. 당. 백스윙 가기 전에 하체는 미리 준비해서 빵 때리는 느낌을 알았어. 자, 그러면 이제 순간 팔이 잡을 거야. 이렇게 탕 때린 거를 탁 때릴 거예요. 그 연습은 뭐냐? 자, 이제 정확하게 면으로 쭉 가서 셋이 한번 서요. 여기서 무조건 내가 낼 수 있는 스피드 내는 거야. 그때부터 하체 써지는 구간이에요. 3시까지 가서 3시까지 면으로 가야 돼. 그치? 자, 여기서 무조건 스피드 낼 거야. 하체는 이때부터 써지니까 제대로 쓰니까 몸이 안 나가요. 아니라 면으로 갈 거야. 그쵸, 그쵸, 그치. 자, 여기서 클럽 스피드. 그쵸. 자, 목표 설정할 거예요. 그쵸. 최소한 목표는 3번 이상 보고, 자, 우리 옆에 서 있다는 골퍼는 인정하고, 자, 자신있게 임팩트. 그치. 이렇게 오른발이 붙었다 떨어져야지.